안녕하세요. 인터넷 사업관리 10년차 행운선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간이과세자 매출도 매입도 없는데 세금 신고해야 하나요? 라는 주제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사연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2018년 9월에 간이사업자를 등록했습니다. 직장 다니느라 신경을 못 썼어요. 매출도 매입도 전혀 없습니다. 그런데 세금 신고를 해야 하나요? 네, 하셔야 합니다. 먼저 그 부가세 요번에 신고하셔야 되는데 그 홈텍스에 들어가셔서 무실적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. 매출은 없고 매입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매출이 없었다라는 증명을 꼭 해야 합니다. 그게 바로 무실적 신고라는 건데요. 그거를 꼭 하셔서 추후에 있을 수 있는 그 세금에 관련된 골치 아픈 사안들을 미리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네, 꼭 신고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